혼자 왔어요?
안 말해줄 건데.
안 말해줄 건데. 아, 저는 혼자인데.
아니.
아니 뭐야? 아니가 뭐야? 아니.
관심 없어.
헌팅 빡시다. 뭐라고 해야 돼 헌팅할 때?
많이 해봤잖아.
모자가 잘 어울리시네요. <laughs> 씨, 뭐야 방금.
귀여워. 귀여워, 짱구 같아.
야, 내가 지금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는데 좋네.
짜증나. 나 한 바퀴 더 뛰고 와야겠다.
뭐라고?
나도 같이 타야지.
작전 성공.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뚱뚱뚱뚱뚱 똥 똥똥똥똥똥 꼬린. 오, 화보냐? 다른 포즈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좋다 좋다. 아주 훌륭한 사진이야. 어우.
안 돼, 벗어.
아니 아니.